예준 올라갔나? 얘 왜 왔어? 얘 왜 왔어? 이렇게 나와. 그래서 이거를 구워주시잖아. 사람이 별로 없네, 오늘. 응? 비 온다, 비. 비가 많이 와서 사람이 없네. 음. 맛있어? 야, 난 이게 맛있어, 고추조림. 맘마 먹을까? 아, 예준아. 어디, 어디? 또 자동차 아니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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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아이고야, <laughs> 숟가락을 잡아 당긴다. <laughs> 아, 먹어? 어디? 예준아, 비, 비 맞으면 안 돼, 골라봐. 와, 저 앞에 봐. 바다다, 바다. 항구야, 항구, 예준아. 비 그쳤네. 뿡뿡 온다, 뿡뿡. 예준아, 뿡뿡 온다. 와. 여기지, 여기. 와, 어디가?